여러분 안녕. 오늘은 주말. 지금은 오후 세 시 사십육 분. 아침 일찍 서울로 결혼식 보고 막 집에 왔습니다. 장 봐서. 배가 고파서요. 오늘 제대로 된 끼니를 먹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후다닥 먹으려고 요거를 샀습니다. 제가 저번에 여기 미정당 떡볶이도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원래 떡볶이를 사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추워서 약간 칼칼한 칼국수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어요. 짜란! 맛있겠죠? 아, 제가 이거 실수로 뒤에 칼로리표를 봤는데 이게 이 인분이거든요? 근데 이 일 인분에 오백 칼로리더라고요. 괜찮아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음, 맛있어. 오늘 배고파서 이 인분을 끓여버렸지만 일 인분씩 나눠서 끓일 수 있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도 한번 check it out 해보세요. 제가 오늘 서울 갔다 오는 거 브이로그 찍으려고 했는데 여러분 탓이에요. 여러분이 저한테 엔딩 후 서브 남주를 주었다 이거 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버스 타는 내내 이거 보고 결혼식 기다리면서도 이거 보고 택시 타서도 이거 보고 촬영할 새가 없었어. 지금 오십삼 화예요. 오늘 시작했는데. 안녕 여러분, 갈릭입니다. 여러분, 저는 방금 Get Ready With Me를 찍었습니다. 청소할 게 이렇게 많고요. 이거를 치우고 밥을 먹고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저 오늘 약간 라면이 먹고 싶은데 라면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망한 치즈 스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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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언니. <laughs> 라면 먹고 있었다. <laughs> 꼭 여기선 이렇게 하면 더 좋았고.
어, 진짜? 되게 몰두하는 스타일인가 보다.
응, 응.
어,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지.
그치. 음.
응. 그거야 뭐 상관이 없는데.
음. 여러분, 통화를 두 시간 사십 분이나 해버렸네요. 아야. 먼저 배추를 안에 쫙 깔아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기를 깔고 이렇게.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도 조금 넣습니다. 고기 위에다가 살포시 조금씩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대추를, 남은 배추를 다 올려줍니다. 저번에 해먹고 남은 소주가 있거든요. 이거를 사라라. 이거 쯔유 한 바퀴 슈루룩 둘러주는 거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고 십오 분 정도 끓이면 끝! 이렇게 두 개 양배추 스테이크 해줄 거고요. 짜란! 밥입니다. 김과장을 보겠습니다.
안 그래? 어, 네. 아니 정말 노조 간부들이.
음. 제가 예전에 저희 구천구백 원짜리 헤어 드라이기에 대해서 쓴 적이 있어요. 풍량이나 이런 게 좋지 않지만 쓰임이 다, 다 할 때까지 쓰겠다고, 하지만 박살났으면 좋겠다라고 글을 쓴 적이 있었는데 제 동생이 그걸 보고 너무나 착하게도 이번에 그 드라이기를 가져가 준다는 거예요. 왜냐면 동생이 최근에 취직해가지고 어, 서울로 이사를 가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 드라이기를 가져가 준대요. 그래서 저는 새로 샀어요. <laughs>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제이엠더블유가 국산 브랜드고 풍량이 엄청 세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베스트셀러를 구매했습니다. 냉풍도 잘 나오고 좋다고 해서 오늘 빨리 한번 머리를 감고 써봐야겠군요. 지금 샤워를 할까? 샤워를 했고요. 이걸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바람이 진짜 세네요. 제가 거의 냉풍으로만 말려서 조금 더 오래 걸린 것 같은데 바람이 진짜 세고 미열 없는 완벽 냉풍이라고 했는데 진짜 바람이 차가워요. 신기하군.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추천 추천. 스킨케어를 해주겠습니다. 스킨푸드 제품이고요. 갈바 스프레이는 머리 말리기 전에 뿌렸어요. 코스알에스 아쿠아 수딩 세럼. 친구한테 엔딩 후 서브남주 꼭꼭 읽으라고 친구가 처음에는 아, 좀 열받는다 이러더니 어느새 스며들어가지고 제가 추천해주지도 않은 다른 로판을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알려줬어요. 그 재밌다고. 뭐였더라? 여기다 써드릴게요. 그래서 친구가 내 나이 서른넷 K 로판에 빠지다니 이러는 거예요. <laughs> 요즘 왜 이렇게 재밌어요, 그런 거. 그리고 이거는 요즘 제가 매일 쓰는 제품인데요. 바로 오울루의 버치 아토 베이비 로션입니다. 이거 로션과 크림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잘 쓰고 있어요. 샤워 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화장실에 두고 바로바로 꺼내 쓰거든요. 진짜 순하고 촉촉한 제품이어서 얼굴, 몸 가릴 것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패키지에 애기 얼굴 있잖아요. 이게 신생아도 쓸 수 있을 만큼 순한 제품이래요. 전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베이비 스킨케어 제품 중에 가장 최소한의 성분으로만 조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사실 순한 건 뭐 쓰자마자 바로 느낄 수 있었고 제가 가장 좋았던 건 흡수력인데요. 발림성이랑 제가 보통 샤워하고 얼굴 스킨케어, 몸 로션, 그 다음에 머리를 말려주거든요. 오늘은 드라이부터 했지만 몸에 바르고 바로 샤워 가운 입는데 끈적임이 없어요. 그리고 바디로션이 좀 뻑뻑해가지고 오래 문질러야 되면 번거롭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얘는 발림성이 엄청 부드럽고 확확 넓게 빨리빨리 퍼지거든요. 그 점이 정말 편했어요. 그래서 바른 김에 얼굴까지 후루룩 바르다 보니까 이젠 얼굴에도 잘 써요. 대용량에다가 순해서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진짜 촉촉해요, 여러분. 이 두 개는 단점이 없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본에 굉장히 충실한 타입이에요. 제가 겨울에는 크림 위주로 발랐었는데 로션도 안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로션이 좀 더 묽어서 바르기가 편해가지고 요즘엔 로션을 좀 더 잘 쓰고요. 몸에 바를 때는 바디오일이랑 섞어서 바릅니다. 그리고 이게 독일 더마 테스트 최고 등급에다가 피부과 테스트 결과 자극도 영 점 영영 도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검색해보시면 애기 엄마들이 정말 많이 쓰시더라고요. 피부 민감하신 분, 발림성 좋은 제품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이거 왕 추천드려요. 동생한테도 하나 줬어요. 이것은 베이지크 루센트 오일.
편집을 하다 잘 건데 하, 맥주 한 캔이 정말 딱 마시고 싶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수요일. 금요일날 술을 또 마시긴 할 건데 오바겠죠? Good morning 여러분. 아침을 먹어봅시다. 왜? 오늘 아침은 계란, 고구마, 사과, 또 냉장고에서 찾을 수 있는 것. 짜란! 사과, 고구마, 계란 후라이, 치즈 스틱. 치즈 스틱을 롯데푸드 요거를 먹다가 이번에 간 마트에는 그게 없어가지고 하림 거를 샀거든요. 맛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 원래 먹던 거는 좀 더 짭조름하고 이 튀김가루가 좀 더 두꺼워서 치즈가 덜 터져요. 근데 얘는 치즈가 조금 다 잘 터지고 좀 더 담백한 느낌? 음. 음. 카피를 다 했습니다. 저는 신과 나눈 이야기 이거 이 권 읽고 있어요. 편집을 할 것입니다. 저 배가 고픈데 떡볶이 떡 냉동실에 넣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떡볶이를 해먹을까요? 저번에 떡볶이 해먹으려고 재료 샀는데 안 먹어가지고 지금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짜란. 어. 음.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제가 전에 말한 미정당 떡볶이 있잖아요. 이거 요거 전에 먹었던 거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떡볶이는 내가 안 만들고 그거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너무 배불러, 너무 배불러. 아, 아. 음. 음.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친구가 놀러오는 날인데 영상 자막 다 마치고 청소하고 장 봐서 친구 데리러 갔다가 집에 오는 스케줄입니다. 저는 방금 씻었고요. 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할 것입니다. 화장은 진짜 빨리 할 수 있어요. 아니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허기가 져가지고 컵누들이랑 막 과자 남은 거랑 주워 먹었거든요. 오늘 저녁에는 대패 삼겹 숙주볶음이랑 연어를 먹을 거예요. 제가 한번 얘기했나? 제가 보니까 술을 마시는 만큼 물을 많이 마시면은 어, 숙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그런 거 터득하지 말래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숙취가 심했던 날에는 내가 진짜 물을 안 마셨던 것 같아. 아, 컵누들 괜히 먹었어. 맨날 이렇게 먹고 나서 후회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끼니를 거르면 안 되는 게, 끼니를 거르면 꼭 몸에 해로운 거를 많이 먹게 된다니까요. 저는 괜히 안 먹었다가 과자 먹고 컵라면 먹고 초콜릿 먹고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여러분, 저는 이제 다녀올게요.
아우, 아주 그냥 아찔합니다.
짠! 됐어?
한 잔 말아드릴게요.
오랜만입니다. 아, 말아주십시오. 그치. 짜잔. 음, 잘 탔구만.
맛있겠다.
음, 먹어봐.
음, 음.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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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음. 아니, 내가 이번에 그 질문을 받았었는데 갈릭님은 여우일 것 같다라는 그게 있었던 거야. 그 난 진짜 이게 너무 다르거든? 사람마다? 너는 어때?
완전 너, 너 절대 아니지, 여우.
완... 나는 여우도 곰도 아니다라는 생각이야, 내가.
너, 어, 너 아무것도 아니야.
One hour later.
그게 좋냐고.
아, 너가 머리숱이 많아서 내가 유튜브 찍기 좋냐고?
Yes, yes.
아, 그러니까 너 머리숱 자랑하는 얘기였어?
Yes, yes. 아니, 내가 친구로서 너한테 도움을 줄 수 있냐, 이런 얘기지.
너가 나한테 머리숱 나눠줄까 뭐 할 거야?
죄송합니다.
A few minutes later.
이불 깔아줄게.
아니요, 저 멀쩡한데요. 무슨 일이시죠?
아, 어차피 술도 다 마셨어, 거의. 이거 마시고 자자. 친구를 재웠습니다. 아니, 친구가 최근에 술을 좀 안 마셨다더니 약해졌네. 알 수 없는 말을 하더니 잠들었어요. 소주 세 병이랑 맥주 피처 한 병. 이거는 반병 정도 남았고요. 설거지 다 끝냈고요. 깔끔하게 자는군요. 저도 지금 살짝 취하긴 했는데 저 친구에 비하면 <laughs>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씻고 자야죠. 웃는 거? 아. <laughs>
뭔가 늑대같이, 늑대인간 같지 않아?
뭐 찌운 게 꽤 많네. 아, 귀여워.
<laughs> 귀엽지? 이때는 이 얼마 안 됐을 때여서 이거 너무 나 같아가지고.
짠. 여러분, 저는 친구를 방금 터미널에 데려다 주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집 정리를 하고 쉬려고요. 저희 집은 하루만 청소기를 안 밀어도 먼지가 잘 보이기 때문에 먼지도 밀고 정리정돈도 좀 하고, 그리고 오늘 영상 하나 올리고 편집도 하고 이따 저녁에는 김과장을 보는 그런 아주 여유로운 주말을 보낼 것입니다. 청소를 다 하고 사과를 깎아왔습니다. 음, 사과 왜 이렇게 맛있죠? 여러분, 저는 빈둥거리면서 휴식을 취하고 씻고 이제 왔습니다. 김과장을 보려고 딱 왓챠를 보는데 순위에 이 주술회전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최근에 재밌는 액션 판타지 애니 이런 게 보고 싶어가지고 유튜브에 막 액션 판타지 애니 막 이렇게 검색해서 엄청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몇 개를 시도해봤는데 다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보다가 다 껐거든요, 일 화에서. 근데 이거는 뭔가 포스터부터 내 스타일인 거야. 그래서 하나를 봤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여러분. 오늘, 오늘 저녁 저는 이걸로 정했습니다. 저는 그런 거 좀 좋아해요. 막 액션 막 되게 화려하고 마법도 조금 나오고 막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완전 딱이야. 그래서 저는 오늘 이것을 정주행할 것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